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서일중학교 삼 학년 학습 프린트에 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내용은 신문 기사의 내용으로 신문 기사의 구조에 맞게 헤드라인부터 conclusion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멸종 위기에 처한 바다사자가 이 해저의 그 지도의 모양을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된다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목에 Endangered Sea Lions Help Map Ocean Floor라는 내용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자, 신문기사 내용 중에 어디에 해당할까요? 그렇습니다. 헤드라인에 해당하게, 해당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헤드라인이라는 거 이제 알아두시고 그 밑에 by 엔에프케이 editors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 표현이 그렇습니다. byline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본문 내용으로 들어갈 때 제일 처음에 우리가 보게 될 이 내용이 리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호주의 과학자들이 자, 발달시켜 왔대요. 새로운 방법을. 어떤 방법입니까? 연구하는 방법입니다. 무엇을 연구하냐? 이렇게 도달하기 어려운 지역, 어디에? 해저에 도달하기 어려운 지역을 연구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자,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부착하면서 뭘 붙인다는 얘기죠? 카메라를 어디에다가? 이 바다사자에다가 딱 붙임으로써 어, 그 사람이 닿기 어려운 그 지역에 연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다고 합니다. 자, 그 비디오인데 어떤 비디오냐면 녹화된 비디오예요. 무엇에 의하여 녹화됐냐? 카메라에 의해서 녹화된 비디오가 공급해 왔습니다. 무엇을? 매우 중요하고 현실적인 정보를 제공했대요. 근데 그 정보가 무엇에 관한 것이냐? 자, both A and B라는 구문이 있으니까 이거 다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 둘 다인데요. 자, 이 멸종 위기에 처한 어, 바다 사자와 그리고 이 해저, 그죠? 바다 그 표면, 바다 바닥에 있는 부분에 두 가지 정보를 전부 이렇게 가져다 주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가 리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body 부분이 됩니다. Body 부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쭉 이어져서 이제 body가 되고 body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호주 바다 사자의 개체. 근데 이 호주 바다 사자, 사자는 어떠한 상태냐? 멸종 위기에 처해 있죠. 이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호주 바다 사자의 개체수가 지금 어떤 상태다? Has declined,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감소했냐? 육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합니다. 자, 지난 사십 년간, 사십 년간, 자, due to 뭐뭐 때문에 라는 뜻이죠. 무엇 때문에? 자, 기후변화, 그 다음에 서식지의 파괴, 그 다음에 이렇게 남획으로 어, 계속해서 개체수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빠른 감소가 자, 보존을 하게끔, 보존의 노력을 하게끔 했다라는 거죠. 거부할 수 없을 만큼 필수적으로. 그러므로 자, 여기서 어, 주요한 문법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요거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It is important for researchers and scientists to gather detailed information about different areas of the ocean floor. 자, 이 부분에서 보시면은 어, 가주어 였습니다. For researchers and scientists 의미상의 주어, to부터 floor까지가 진주어 표현이 되겠습니다. 즉 모으는 건데요. 세부적인 정보, 무엇에 관한 세부적인 정보냐? 여러 지역, 어, 이 바다 표면에 여러 지역에 관한 세부적인 정보를 모으는 것이. 근데 이걸 누가 모으는 거죠? 의미상의 주어? 그렇습니다. 조사자와 과학자들이 이렇게 모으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합니다. 특히 they have focused on what sea lions mostly eat in specific ocean areas. 이제 특히 어디에다가 어, 더 이렇게 중요하게 보고 있냐. 이 그들이 집중을 하고 있는 것은 이 바다 사자가 주로 무엇을 먹는지, 이 어떤 특정한 바다 어, 지역에서 무엇을 먹는지에 관한 것을 집중하여 연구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studying the ocean floor is challenging. 어, 문제가 있죠. 어떤 게 문제냐? 어, 연구하는 것은, 그렇죠? 바다의 이 해저를 연구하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문제라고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뒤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과학자들이 일반적으로 이용을 하는데 어, 이 수중, 수중 로봇을 어, 이용을 하죠. 왜냐하면 사람이 들어갈 수 없으니까 로봇을 이용하는데 이러한 장비가 비싸요. 그리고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냐? 속도도 느리고 그 다음에 이 접근 가능성도 조금 어렵습니다. As a result, 그 결과 과학자들 바로 이런 애들레이드 대학과 남호주 연구개발소의 과학자들이 자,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서 제안했어요. Suggest 다음에 목적어로 이렇게 동명사가 옵니다. 무엇을 제안했냐? 아주 획기적인 번뜩한 아이디어인데 카메라를 부착하는 거예요. 어디에다가? 바다 사자에다가 대신에. 그래서 어 그렇게 되면 어차피 바다 사자가 저 바다 깊은 곳까지 내려가니까 거기다 카메라를 부착시키면 바다 사자의 이동과 함께 카메라가 바닷속의 모습을 촬영하겠죠. 거기서 정보를 모으는 겁니다. Large areas of the ocean floor can be covered by sea lions. 그래서 이 바다 그 표면에, 바다 바닥에 많은 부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 바다 사자들에 의해서 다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그들은 또한 깊은 지역까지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깊은 지역이냐? 사람은 닿을 수 없는 곳까지. 아주 좋아요. 자, 그래서 이, 이 조사자들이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또 하나 뭐를 또 카메라뿐만 아니라 뭐도 거기다 붙였냐? 이 지피에스 추적기를 단 거예요. 카메라도 붙이고 위치 추적기도 단 거죠. 근데 어, 어디에다가 달았냐면 두 그룹에 팔십 마리의 건강한 어, 이 암컷 바다 사자에다가 이걸 또 부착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그들이 이 암컷 바다 사자는 정규적으로 돌아와요. 육지로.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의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기 위해서 돌아옵니다. 그래서 어차피 이제 돌아올 때 그 내용을 어, 보면서 어, 또 정보를 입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In total, the sea lions collected eighty-nine hours of video footages. 어, footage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그래서 총, 총, 총괄적으로 이 바다 사자가 팔십구 시간짜리 어, 비디오에 그 어떤 흔적들을 모아왔고, 근데 이것을 이제 공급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에게 공급해주냐? 조사자들에게. 자, 이 독특한 어떤 관점을 주는 거죠. 바로 어떤 관점이냐? 그들의 환경에 특별한 어떤 시야, 관점을 제공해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비디오는 어, 보여주었는데요. 무엇을 보여줬냐? 이제 비디오의 내용이 나와주는 거예요. 어, 여섯 가지의 다른 종류의 이 바다 그 표면의 환경과, 근데 이제 그것을 어떻게 표현, 표현을 하냐, 무엇을 포함하고 있냐? 수많은 numerous, 수많은 바다 식물들을 보여주고 또 어떤 지역들은요, 오직 모래밖에 없는 거야. 이런 거를 이제 알게 해준 거죠. 어, 육지처럼 사막이 있는 부분도 있고 어, 다양한 식물이 존재하는 부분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게다가 어, 문법적인 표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It was wise of the scientist to use an artificial intelligence tool to predict the features of the ocean floor based on the sea's surface temperature. 자, 여기서도 어, 표현을 보시면은 가주어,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표현이 있습니다.
가주어고요. 그리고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to부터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어, 현명한 거래요. 누가? 과학자에게, 과학자에게 있어서 사용하는 게 현명한 일이라고 합니다. 자, 인공위성 에이아이 도구를 사용하는 게 현명하대요. 뭐 하기 위해서? 예측하기 위해서. 이제 무엇을 예측하냐? 우리 이제 바다사자가 바다사자에게 부착된 카메라와 지피에스 추적기로 이 해저의 어떤 컨디션을 알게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에이아이 도구로 이제 그 컨디션에 더하여 예측을 합니다. 바로 이 바다 표면의 어떤 특징들을 예측하는 거죠. 근데 뭐에 기반하여? 어, 이 바다 표면의 온도. 그래서 이렇게 바다 표면, 바다의 표면이죠, 여기가. 여기에 온도에 기반을 하여 바다 깊은 바다, 플로어의 온도, 그렇죠? 여기에 특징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가 body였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여기 이렇게 어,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stated 그리고 이렇게 따옴표 이런 걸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conclusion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이제 conclusion에 해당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as one of the researchers. 자, 여기도 보시면은 모모 중에 하나로서 조사자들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언급한 것처럼 자, they are giving us a window. 그들 우리에게 창문을 줍니다. 어떤 창문? 우리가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창문이죠. 근데 그 창문은 어디를 향해 있습니까? 그들의 세상, 그렇죠? 바닷속입니다. 자, 이러한 방법, 뭐의 방법이죠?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 바다 사자를 사용하는 방법은 입증했습니다. 무엇이라고? 더 쉽지만 여전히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뭐 하는데? 연구하는데. 무엇을요? 이 바다, 그렇죠? 표면에 바다 바닥을 어, 이렇게 연구하는데 매우 어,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어, 지금까지 이렇게 입증했습니다. 자, 해저를 이렇게 볼 수 있다. 내용은 전반적으로 어, 지금 멸종 위기에 처한 바다 사자가 그 바닷속에 인간이 들어가지 못하는 바닷속의 컨디션을 어, 조사하는데 도움이 되었다라는 신문 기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 내용을 토대로 워크북과 어, 도식화, 구조화를 통해서 어, 내용을 완전히 이해한 후 어, 우리 예상 문제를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